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. 이곳 엘에이에는 한인 이민사 박물관이 없습니다. 베트남, 중국도 모두 있는데 말입니다. 백 년 전 오렌지 농장에서 손이 터져라 일을 하고 그 돈 일부를 매달 독립자금으로 보낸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입니다. 상해 임시정부의 독립자금 절반 이상이 이곳 미국 우리의 이민 일 세대가 보냈다는 걸 아시나요? 지금 우리는 그들을 기억하고 있습니까? 그 역사의 중심에 섰던 도산 안창호 선생을 아시나요? 우리는 미국 이민사의 큰 인물 도산을 기억해야 합니다. 도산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도산이 꿈꿨던 힘 있는 나라, 문화의 힘에서 시작됩니다. 이 광경이 도산이 그리던 도산 심포니 오케스트라입니다. 팔월 십구일 그 꿈에 다가갑니다.